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오늘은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모자이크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영상을 올릴 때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은 이제 신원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가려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자이크 블러 효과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딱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텐데 이 움직일 때도 모자이크가 벗어나지 않게 하는 마스크 추적 기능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프리미어 프로 강의 시작하기 전에요. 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작년 시월부터 유튜브에 강의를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한 땀 한 땀 심혈을 기울여서 한강 한강 만들어냈습니다. 유튜브가 반년 동안 수익 승인 창출을 무한 대기를 시켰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지난주까지는 유튜브에서 수익으로 단 일 원도 어, 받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수익 승인이 드디어 났습니다. 네, 정말 오래 <laughs> 기다렸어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광고가 붙기 시작했으니까요. 제 강의 보시기 전이나 혹은 중간에 영상이 나올 텐데요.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 보셔야 제가 정말 소수의 수익이 저한테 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소정의 수강료라고 생각해 주시고 우리, 우리 광고 나올 때 스킵하지 않고 끝까지 어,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좋은 강의 빨리빨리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약속이에요. 광고는 스킵하지 않고 끝까지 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 프리미어 켜서 본격적으로 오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젝트 패널을 더블클릭 따닥해서 오늘 사용할 소스를 불러올게요. 여러분들은 모자이크를 할, 어, 영상을 불러오시면 되시겠죠. 네, 그래서 저는, 어, 이거를 타임라인에다가 쭉 끌어다 놓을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그 바로 모자이크 효과를 넣는 게 아니라요. 마스크 추적 기능부터 배워볼게요. 그래서 마스크, 프리미어 프로에서 마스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부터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불러왔으면요. 영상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해 주신 다음에 효과 컨트롤 탭으로 가겠습니다. 가시면요. 여기 보면 불투명도 밑에 이렇게 마스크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마스크는 뭐냐면요. 우리가 특정 영역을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모자이크도 넣어줄 수도 있고 블러도 넣어줄 수도 있고 다양한 효과를 넣어줄 수 있거든요.
네, 여기 불투명도 밑에 이 타원 마스크 만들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딱 클릭하면, 어, 영상에서 타원이 그려지면서 일정 부분이 가려졌죠. 여기만 이렇게 보이게 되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 손바닥 모양 있죠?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 마스크가 이렇게 움직여요. 네, 마스크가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 꼭지점 있죠? 꼭지점을 선택하시고 한번, 어, 드래그 해보세요. 움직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영역을 수정할 수 있어요. 수정을 할 수 있고 또 꼭지점 위에 있죠. 꼭지점 위로 가보시면 이 지금 화살표가 두 개 생겼죠. 이거는 회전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꼭지점 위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우리 여기 마스크 패더 있죠? 마스크 패더 부분이 지금 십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한번 높여볼까요? 네, 높이면 쭉 어떻게 보이나요? 어, 보세요. 높이면 이렇게 아까 이제 좀 경계면이 부드러워지면서 부드럽게 넓게 블러 처리가 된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음, 마스크 패더 숫자를 높여주면요, 점점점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부드러워지고 반대로 숫자를 낮추게 되면 이렇게 음, 날카로워집니다. 그래서 영으로 만들어 볼까요? 숫자 영으로 마스크 패더 부분을 조절을 하면 이렇게, 어, 경계면이 날카로워집니다. 다시 마스크를 여기 선택을 해서, 어, 이렇게 선택 영역이 보이게 되면요, 여기 동그란 부분 있죠? 이거를 쭉 바깥으로 끌어다 드래그 하시면 이때 여기서도 프로그램 모니터에서도 이렇게 페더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더 조절하실 때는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세요. 저는 다시 숫자로 십을 만들어 놓을게요. 그 이 마스크를 지우고 싶을 때는요, 여기 마스크 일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키보드 delete를 누르시면 돼요. 키보드 delete를 누르면 다시 이렇게 마스크가 삭제가 됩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어, 사각형 마스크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네모나게 마스크가 다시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번에는 마스크 확장을 해볼까요? 마스크 확장을 하면 숫자를 올려볼게요. 숫자를 올리면 점점 점점 마스크가 커지네요. 마스크 확장 숫자가 커지면 이렇게 커지게 되고 마스크 숫자가 이제 마이너스도 되는데요. 마이너스로 하면 그 영역보다 이렇게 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는 영으로 돌려놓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는 마스크 확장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죠. 동그라미 말고 네모 있죠. 네모 가지고 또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확장이 돼요. 네, 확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을 했는데 지금 맨 처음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각지게 마스크가 되어 있는데 마스크 확장을 하니까 이렇게 둥그렇게 변하네요. 근데 나는 이렇게 둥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네모, 네모 각진 형태를 유지하면서 마스크를 확장시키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마스크 확장을 영으로 돌려놓고요. 그럴 때는 여기 꼭지점 있죠. 꼭지점 위에다가 아까 그냥 그냥 올려놓으면 회전이 됐잖아요. 회전이 됐는데 그게 아니라 꼭지점 위에다가 시프트를 눌러보세요. 시프트를 누르면 어, 이렇게 아이콘이 변해요. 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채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그 마스크가 그려진 그대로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꼭지점을 선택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꼭지점 하나하나 이렇게 변형이 되겠죠. 이 선 있죠? 선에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펜 툴이 플러스가 보이면서 왠지 누르면 꼭지점이 생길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눌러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누르게 되면 이렇게 꼭지점이 생겨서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어, 삭제는 어떻게 할까요? 삭제는요, 여러분들 컨트롤, 컨트롤을 누르고 여기 꼭지점 음, 갖다 대면 이렇게 또 펜 툴이 마이너스 표시가 되죠. 그래서 딱 누르면 삭제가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마스크 꼭지점을 삭제하고 싶다 하시면 컨트롤을 누른 채 이 꼭지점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삭제가 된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제 마스크 이것도 지워볼게요. 지우려면 여기 마스크 효과 컨트롤 밑에 마스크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선택하고 delete를 누르면 지워진다 했어요. 이 옆에 자유로운 그리기 베지어 이거를 눌러보고 동그라미 말고 네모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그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쓸 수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하고 찍어보세요. 찍고 나서 다음 뭐 이만큼 해서 다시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생기는데 이번에는요. 다음 음, 꼭지점을 찍을 때 그냥 클릭하지 마시고 클릭하고 드래그를 좀 왼쪽 드래그를 조금 해볼게요. 클릭하고 왼쪽 드래그를 이렇게 쭉 하면 이렇게 어, 곡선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곡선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이렇게 쭉 늘려주세요. 하고 또 선택, 여기 첫 번째 그린 거랑 끝에, 끝점에서 다시 첫 번째 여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딱 찍어주시면 그때 이렇게 마스크가 만들어져요. 펜 툴로 그려서 원하는 부분만 마스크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세 번째 이 펜 툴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그려주시면 되세요. 저는 다시 마스크를 지워볼게요. 그러면 우리 한번 연습해 볼 겸 펜 툴로 이 얼굴 부분을 한번 따볼까요? 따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드래그, 그리고 이렇게 또 해서 드래그, 여기도 눌러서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텐데요. 자꾸 자꾸 연습하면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쭉 해서 왼쪽으로 드래그 해서 여기 만나는 부분 해서 이렇게 쭉 드래그 해볼게요. 음, 우선은 저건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얼굴 부분만 따봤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마스크 추적 기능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마스크를 땄는데요. 여기 이 마스크 밑에 마스크 패스 있죠? 패스에 이렇게 재생 버튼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눌러보세요. 선택한 마스크 앞으로 추적. 그거를 딱 눌러보면요. 이 프리미어 프로에서 저절로 마스크가 앞뒤 프레임 픽셀을 계산해서 그 경로를 이렇게 따라가서 마스크가 저절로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지로 눌러볼게요. 음. 여기, 여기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도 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확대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 플러스 버튼 누를 때 숫자 키패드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요. 키보드 백스페이스 옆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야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면 여기 확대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뭐, 어, 확대, 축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얼굴만 이렇게 마스크가 어, 자동으로 해서 키프레임을 어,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스크 추적할 때 어, 이 부분을 눌러서 어, 하시면 되세요. 여기, 여기 그 추적 방법 있죠. 추적 방법을 클릭해 보시면요. 위치, 위치만 추적할 건지 아니면 위치랑 회전을 추적할 건지 아니면 위치, 비율 및 회전을 할 건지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당연히 위, 어, 마스크 추적하는 거니까 위치, 비율 및 회전을 가장 많이 쓰시겠죠. 그래서 어, 쓰실 때는 설정 그대로 이 세 번째 거를 많이 쓰시게 될 텐데요. 경우에 따라서 어, 뭐 이렇게 눌러가 보면서 필요하신 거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따라가는 것까지 어, 배웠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마스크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배워보았으니까요. 실제로 어, 모자이크는 어떻게 넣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스크 이거 다시 지울게요. 지워서 원본 상태로 돌려놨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효과는 어떻게 넣냐면요. 효과 창에서 넣겠죠. 그래서 여기 프로젝트 패널 부분에 보면 효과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효과를 클릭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이 효과 창이 없다 하시면 여기 창 있죠. 창에 들어가서 여기 효과 있잖아요. 효과를 클릭해 주시면 효과로 들어가요. 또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프로젝트 이렇게 패널에 있을 때 바로 효과 창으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 그때는 단축키는 시프트 칠입니다. 그래서 시프트 칠을 눌러주면 저절로 효과 탭으로 이렇게 또 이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돋보기 옆에다가 모자이크 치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프리미어 프로가 한글 버전이신 분들은 한글로 쓰셔야 되시고요. 영문 버전이신 분은 영문으로 쓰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강의 올려드릴 때 항상 영어도 이렇게 자막으로 올려드리잖아요. 그 이유가 영문 버전이신 분들은 영문으로 넣어주십시오 하는 거니까요. 그거 보고 찾으시면 되세요. 저는 한글 버전이니까 그냥 한글로 모자이크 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비디오 효과에서 스타일화 밑에 있는 이 모자이크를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우리 효과 넣는 방법 많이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쭉 해서 영상 모자이크를 넣을 그 영상 위에다가 쭉 끌어다가 효과를 입혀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생겨났습니다. 그래서요, 마찬가지로 이 영상 클립 선택하시고 효과 컨트롤 들어가시고 보시면 여기 모자이크 있죠. 이 모자이크에서 어, 속성을 제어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가로 블록, 세로 블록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숫자를 한번 높여주세요. 높여주시면 가로가 이렇게 모자이크가 늘어납니다. 똑같이 세로도 이렇게 늘어나겠죠. 세로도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저는 어 그냥 숫자로 오십, 오십 해서 이 정도 모자이크를 만들어 놓을게요. 여러분들 우리 마스크 배웠잖아요. 이제 이 효과에서 모두 전체 그 전체 화면으로 모자이크 다 채울 게 아니라 이 얼굴 부분만 모자이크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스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 모자이크 이 효과 밑에 있는 마스크를 눌러야지 이 불투명도 마스크를 누르는 게 아니에요. 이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타원형 딱 누르면 이 부분만 모자이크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워볼게요. 어, 사각형 누르면 또 사각형 부분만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 얼굴 여기 아까 따준 것처럼 이 부분만 따줄 거기 때문에 펜 툴을 이용해서 딸게요. 그래서 펜 툴을 눌러서 따려고 하는데 얼굴이 잘 안 보이잖아요. 이게 대충 이렇게 해서 감만 잡히지. 그러니까 다시 돌, 컨트롤 Z 해서 돌려놓고 이럴 때는요, 잠깐 효과를 꺼줄 수가 있어요. 이 효과를 꺼줄 수 있는 거는 여기 모자이크 옆에 이 에프엑스 있죠? 효과 켜기 끄기가 있는데요. 이거를 잠깐 꺼두세요. 잠깐 꺼두면 어, 모자이크 효과를 잠시 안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 펜 툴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까처럼 음, 펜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 부분을 뭐 대충 이렇게 해서 따볼게요. 따서 이제 이 부분이 모자이크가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다시 효과를 켜줄게요. 켜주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딴 모자이크대로 마스크 추적하면 되겠죠. 그럼 아까처럼 여기 선택한 마스크 앞으로 추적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어, 이 프리미어 프로가 저절로 알아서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면 마스크를 지정해 준 대로 이렇게 마스크를 쫓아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계속 진행 중인데요. 전 잠깐 정지를 누를게요. 음, 이거는 이제 컴퓨터의 속도에 따라서, 성능에 따라서, 어, 빨리 걸릴 수도 있고, 또 화면이 얼마나 복잡한지 단조로운지에 따라서도 시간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딱 할 구간만 지정해서 모자이크를 해주면 돼요. 모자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 다시 플러스를 눌러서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키프레임이 하나하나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도 되시고요. 여기 이거 있죠? 여기서 일 프레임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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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확대해도 돼요. 음. 이렇게 눌러서 일 프레임씩 확인해 보셔도 돼요. 저는 지금은 잘 따라가서 수정할 게 없는데, 만약에 이게 비껴 나가기도 할 거예요. 아마 추적을 잘 못하면. 추적 안 한 부분 이렇게 지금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수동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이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어, 이렇게 꼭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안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몇 프레임씩 해도 이렇게, 이렇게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모자이크가. 그래서 이렇게 대강대강 이렇게 했을 때 뭐 자기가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수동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보면서 이렇게 움직여줘도 수동으로 해도, 어, 돼요. 너무 많이 무거울 경우에는요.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만 추적이 가능한 게 아니라 지금, 음, 여기 있잖아요. 어, 여기 있으면 앞으로만 추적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마스크 뒤로 추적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 어, 마스크 뒤로도 추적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점점 뒤로 가니까 마스크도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뒤로 가죠. 네, 그래서 이거를 프리미어에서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영역 잘 선택해서 마스크 효과를 넣어주시게 되면 웬만한 건 이렇게 자동으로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요, 모자이크 할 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너무 좀 날카롭잖아요. 나는 좀 자연스럽게 모자이크를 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아까처럼요, 우리 여기 마스크 항상 할 때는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선택할 때 아까 여기 페더 넣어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페더를 좀 올려주세요. 페더를 이렇게 해서 좀 올려주시면 보면 이게 좀 부드럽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되고, 나는 모자이크 말고 블러, 블러 처리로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블러 처리해 보면 여기서 흐림 을 쳐주시면 여기 가우시안 흐림 있죠? 이거를 한번, 어, 해볼게요. 가우시안 흐림을 똑같이 이제 그 영상 소스에다가 이렇게 딱 불러옵니다. 그러면 가우시안, 어, 흐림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또 내가 여기 마스크 이렇게 힘들게 해서 추적 다 해놨는데 가우시안 흐림도 또 하려면 똑같이 해야 될까요? 아니요. 이때는 복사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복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음, 이거, 이 추적대로 똑같이 가우시안 흐림을 하고 싶을 때는 이 마스크 있죠. 마스크를 에다가 선택을 두시고 여기 복사, 복사 있고 나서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복사를 클릭해 주시고 나서 가우시안 흐림 있죠? 흐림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어, 붙여넣기 해주세요. 붙여넣기 하면 똑같이 이 마스크 추적한 거를 얘가 이렇게 똑같이 붙여놔줘요. 음, 붙여놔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 복사 눌러도 되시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니까 편한 걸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저는 이 모자이크를 잠깐 효과를 끌게요. 효과를 끄고 이 가우시안 흐림의 효과를 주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먹혀 있잖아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흐림 여기 있죠. 어, 좀 내려볼게요. 이 가우시안 흐림에 지금 그 설정이 영이어서 그렇고요. 이거를 조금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리면 음, 삼십을 올렸죠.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 말고 흐림으로 이렇게 가려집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모자이크에서 어, 추적해 놓았던 음, 마스크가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똑같이 마스크 블러 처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스크 추적 기능 한 것도 다 복사가 되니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에서 모자이크 넣는 방법 그리고 마스크 추적하는 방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마스크 기능도 정말 신기하지만요. 애프터 이펙트의 어, 마스크 기능은 훨씬 더 강력하니까요. 애프터이펙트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남은 거 하나 있죠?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